지난 5월 국세청 대학생 홍보단이 선발됐죠. 이들은 그동안 블로그 기사 제작 등과 함께 공정세정에 관한 다양한 성실납세문화 전파에 앞장서왔는데요. 자, 이러한 그들이 지난 11일 다시 한번 뭉쳤다고 합니다. 넘치는 열정과 패기로 똘똘 뭉친 30명의 국세청 대학생 홍보단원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톡톡 튀는 아이디어로 성실납세를 이끌어갈 국세청의 새로운 홍보 리더, 그들이 다시 뭉쳤습니다. 지난 11일 국세청 대학생 홍보단원들을 만난 건 창단식 이후 20여일 만이었는데요. 이들이 다시 한자리에 모인 이유는 바로
오늘 국세청 대학생 홍보단 중간 평가 경쟁 PT 하려고 왔습니다. <laughs>
지난 5월 20일 국세청의 주요 정책을 홍보하고 젊은 층과의 소통을 활성화하기 위해 치열한 경쟁률을 뚫고 선발된 30명의 국세청 대학생 홍보단. 그들은 그동안 홍보 콘텐츠 제작 등 다양한 온라인 홍보 활동을 펼쳐왔는데요.
블로그를 만들고 포스팅을 하거나 아니면 트위터나 페이스북을 통해서 공정세정에 대해서 열심히 알렸습니다.
인터넷 기사를 올리고 그걸 또 블로그에 포스팅도 하고 또 팀원들 간에는 또 UCC 제작 회의를 해서 이제 기말고사 끝나면 바로 제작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자신들의 활동에 성실납세 문화가 형성된다는 막중한 책임감을 갖고 최선을 다해 홍보 활동에 임해온 우리 학생들. 하지만 학생들의 홍보 활동은 이제부터가 시작인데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다시 모였습니다.
자체적으로 어떤 이제 홍보 활동을 하겠다라는 계획을 세워서 그 계획을 이제 발표를 하고 그 중에서 가장 이제 우수한 계획을 이제 선발을 해서 그 계획대로 이제 그 오프라인 홍보 활동을 실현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취지에서 오늘 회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팀별로 어떤 오프라인 활동을 벌일지 그 계획을 발표하고 의견을 모으기 위해 다시 모인 국세청 대학생 홍보단원들. 그렇게 국세청 대학생 홍보단원들은 온라인 홍보활동 외에도 좀 더 국민들에게 가까이 다가가기 위한 오프라인 홍보활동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었는데요.
시험 기간이라서 아무래도 병행하는 점이 힘들긴 한데 그래도 이제 틈틈이 이제 짬짬이 하는 거라서.
서로 배려하고 화합하며 학생들은 홍보활동을 통해 더 많은 걸 배우고 더 많은 걸 느낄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예상했던 대로 되게 제가 많이 배울 수 있고 또 이런 기회를 통해서 제 자신을 성장시킬 수 있는 기회라고 느껴지고요.
국세청에 대해서 몰랐던 점을 알 수 있는 게 제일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또 어떤 참신한 아이디어로 우리 국세청 대학생 홍보단원들이 세정정책을 홍보할지 벌써 궁금해지는데요. 조금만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그 월세 현금 영수증에 대해서 더 그 자취생들에게 그 컵라면을 나눠주고 그리고 현금 영수증에 대한 각인을 시켜주기 위해.
국세청 블로그에 가보면 여러 가지 이제 정책들과 어린이 세금 교실이라는 것들이 있는데 학생들에게 좀 더 이렇게 유익하고 재밌는 정보들을 이렇게 접근하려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세금에 대한 지식이나 국세청에 대한 인식을 퀴즈를 통해서 자세하게 습득할 수 있도록.
많은 기대와 관심 속에 본격적인 팀별 오프라인 홍보활동의 계획 발표가 시작되고
안녕하세요. 5팀 팀장 황미선입니다. 저희 팀의 오프라인 홍보 제목은 국세청 퀴즈왕입니다.
팀마다 톡톡 튀는 아이디어와 재치들이 무궁무진하게 쏟아져 나왔는데요. 역시나 국세청 홍보 리더답죠? 시민들에게 어떻게 홍보할 것인지 재연까지 완벽하게 선보이는 것은 물론
실제로 저희가 팀원들의 친구 총 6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결과.
홍보 활동을 위해 기대 이상 정말 학생들은 많은 준비를 해왔는데요.
유인물만 줘도 이렇게 잘 안 받잖아요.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는데 진짜 어떻게 그런 실제 참여를 유도를 하실 계획이신가요?
좀 더 효과적인 홍보 활동을 위한 국세청 직원의 날카로운 질문에도 거침없이 척척 대답을 합니다. 창단식 날 진행됐던 길거리 홍보 경험을 바탕으로 오프라인 홍보 활동의 개선점도 더해져 가는데요. 이렇게 학생들은 서로의 발표를 지켜보며 열띤 토론을 통해 서로의 개선점을 찾아갔습니다.
저희가 생각 못했던 부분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좀 새로웠고 저희가 준비를 많이 했는데 많이 부족한 것 같아서 좀 아쉬웠습니다.
아이디어가 또 굉장히 많이 다양한 것 같아서 오늘 또 많이 배우고 가는 <laughs> 입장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발표, 우리 국세청 직원들은 어떻게 봤을까요?
아무래도 대학생이다 보니까 아이디어도 굉장히 톡톡 튀고 저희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까지 또 이렇게 홍보해내는 그런 아이디어 굉장히 인상적이고요.
한편 이날 자리에서는 국세청 직원이 홍보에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부분들을 설명해주는 시간도 가졌는데요. 그렇게 모든 팀별 발표가 끝나고 국세청 직원들은 팀별 발표 내용을 꼼꼼히 평가해 최종 우승팀을 가렸는데요. 모두들 참신한 아이디어가 넘쳤던 발표인 만큼 우승팀을 가려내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좀 더 이렇게 예산이라든지 어떤 장소 섭외라든지 미리 이렇게 그런 디테일한 부분까지 계획을 많이 세운 팀한테 좀 더 점수를 많이 주게 되더라고요.
그리하여 디테일한 계획까지 잘 세운 이 팀이 오늘의 우승팀으로 선정됐습니다.
많이 기쁩니다. 오늘 그 질문 답변도 이루어졌는데 답변 어떻게 할 것인지 좀 준비를 해서 그 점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서 우승한 것 같습니다.
서로의 활동을 지켜보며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시간을 가진 학생들. 그렇게 학생들은 다시 한번 홍보활동의 각오를 불태우는데요.
대학생다운 그런 열정과 의지를 최대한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할 거고요. 열심히 한다는 각오로 하겠습니다.
대학생으로서의 패기를 가지고 열정적으로 하는 모습을 보여야 할 것 같습니다.
PPT로 보여드린 과정들을 이제 앞으로 실천을 하게 될 건데요. 얼마 남지 않았지만 아쉽겠지만 그때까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홍보단 친구들이 이제 오프라인 이제 홍보 활동을 어떻게 하겠다라는 계획을 발표를 하고 그거대로 이제 오프라인 홍보 활동을 이제 수행을 하게 될 텐데요. 아무래도 이제 뭐 학업과 같이 병행하다 보면 좀 힘들 수도 있고 또 팀별로 활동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팀원 간의 어떤 팀워크라든지 그 화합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 이렇게 어렵게 될 수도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잘 이제 극복을 하고 좀 더 열정적으로 활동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저마다 꿈을 가지고 모인 학생들. 하지만 밝고 아름다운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들어가겠다는 학생들의 마음은 하나인데요. 이제 그 마음에 우리 모두가 힘을 실어줄 때입니다.